120번 문제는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3을 a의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, 그 이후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고 했기 때문에 x값, y값 바꿔주게 되면 요 직선이 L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직선을 보기 편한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a 플러스 6은 0이라는 식이 될 거고, 요 직선이 지금 원과 접한다고 했기 때문에 원의 중심 마이너스 1,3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인 루트 5와 같다는 것을 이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해 주게 되면 루트 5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3 마이너스 a 플러스 6의 절대값이 루트 5와 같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7이 5거나 마이너스 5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a 값은 2 또는 a 값은 12가 되어야 합니다. 문제에서 모든 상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2와 12 더해주면 답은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